이달 초에 한 미국인 목사가 영국 런던 거리에서 동성애는 죄라는 설교를 하다가 체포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의 기독교 법률센터가 기독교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라고 주장했습니다. 기독교 법률센터는 런던 경찰국장에게 보낸 서신에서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인용해 동성애가 죄라고 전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받아야 한다며 이와 관련된 정책적 조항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센터는 토니 미아노 목사가 모욕적인 언어를 사용한 죄로 체포됐지만 당시 경찰은 그에게 욕설을 했던 행인들에 대해서는 처벌하지 않았다며 런던 경찰청이 기독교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조항을 제정하지 않을 경우 법적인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동성애는 죄라는 설교를 전하다가 체포된 토니 미아노 목사는 사람들에게 분노, 스트레스, 경고, 모욕을 줄 수 있는 동성애 혐오적 발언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공공질서법 제5조 항목을 어긴 혐의를 받은 바 있습니다.